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오늘은 단발머리로 할 수 있는 쉽고 빠른 올림머리 한번 해볼게요. 일단 top 부분 머리 묶어주시면 되고요. 남은 머리 하나로 합쳐서 고무줄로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머리 한 번 더 잡아당겨서 고정해 주신 다음에 위에 top 부분 처음 묶었던 머리는 볼륨 만들어 주시면 좀 더 예쁘겠죠? 이제 밑에 남은 머리, 머리 끝쪽 잡아서 고무줄로 단단하게 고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다음 저는 유핀으로 고정해 줄 건데요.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상관없어요. 유핀 고정해 줄 때는 머리 살짝 이렇게 끼워서 top 부분 묶은 머리끈 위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. 끼워 주시면 돼요. 그럼 이제 머리가 내려가지 않고 잘 고정이 되겠죠? 이런 식으로 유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되지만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돼요. 실핀 고정할 때는 머리 한 곳으로 뭉치지 않게 펴주신 다음에 실핀 준비해서 안 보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머리 살짝살짝 빼서 이렇게 모양 만들어 줬는데요. 이거는 생략하셔도 상관없어요. 오늘 헤어도 응용해서 한번 예쁘게 해보세요.